전부 다 보인.
짜잔! 반짝이는 순간!
지식을 너와 공유할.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약을 먹어야지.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공연 준비 끝!
헛! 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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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핫! 핫! 핫!
날 찬송!
약의 삼할은 독이란다. 목숨을 소중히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전력을 다할게.
헛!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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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헛! 핫! 핫!
날 지켜봐줘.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잘 봐. 핫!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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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핫! 자! 헛! 핫! 자! 핫! 자! 헛!
반짝이는 순간!
커져라. 지식을 너와 공유할. 약을 먹어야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공연 준비 끝!
하! 자! 자! 하! 핫! 자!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등장!
기억했어.
약의 삼할은 독이란다.
약을 먹어야지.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자! 헛! 핫! 핫! 자! 핫! 헛! 핫! 핫!
짜잔!
어지러워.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
잘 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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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헛! 핫! 핫! 자!
날 지켜봐줘.
이따가 조금 아플.
온 세상을 따뜻하게!
약의 삼할은 독이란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지식을 너와 공유할. 핫! 하! 자! 헛! 자! 핫! 핫! 하! 자! 자! 핫! 핫! 하! 자! 자! 커져라.
약의 삼할은 독이란다.
약을 먹어야지.
시도하는 것 자체로.
반짝이는 순간!
공연. 자! 핫! 핫! 헛! 자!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날 찬송하렴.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잘 봐. 자, 자. 자, 자. 기억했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
온 세상을 따뜻하게.
약의 삼할은 독이란다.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이.
네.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